가마쿠라에 자리 잡은 도자기 가게 도키야 기페이에 단잠을 깨우는 전화벨 소리가 울립니다. 전화를 건 건 근처 경찰서. 집의 장남인 고헤이가 칼에 찔려 병원에 이송되었다는 것. 병원을 찾은 사다히코와 아키미에게 주변에 원한을 살 사람이 없는지 묻습니다. 마땅한 사람이 생각나지 않아 고개를 젓는 그들에게 의사가 나타나 조금 전 아들이 죽었음을 알립니다. 다음날 새벽 아키미는 제사 때문에 친정에 간 며느리 소요코를 집으로 부릅니다. 그녀는 죽은 남편의 불단 앞에서 조용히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아내죠. 그리고 집을 누가 헤집진 않았을지 걱정하는 소요코와 함께 사다히코는 고헤이가 살던 아파트로 향합니다. 그곳에서 어제 만난 형사가 사진 하나를 내밀며 아는 사이인지 묻습니다. 소요코는 흠칫 놀라며 아는 사람인 구마모토 같다고 이야기하죠. 사정청취를 위해 소요코는 경찰서에 갔다 저녁 늦게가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녀는 사진의 주인공이 구마모토가 맞고 고헤이를 만나기 전에 교제했던 전 남자친구였다는 것, 성격이 집요하여 헤어지기 전에 다퉜다는 것, 최근에 연락이 왔고 고헤이도 이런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털어놓죠. 사건의 범인은 역시나 구마모토였습니다. 사흘 만에 붙잡힌 그는 여자를 상대로 상해 사건까지 일으켰던 사람이었죠. 사다히코는 큰 사건에 휘말린 그리고 어린 나유타를 키워야 하는 며느리에게 2층 방을 사용하게 하면 어떨지 제안합니다. 아키미는 며느리가 껄끄러웠지만 사다히코의 제안에 소요코가 수락하자 달리 방도가 없습니다. 그렇게 할아버지 할머니, 며느리와 손자의 동거가 시작됩니다. 시간은 흘러 1년 뒤 구마모토의 결심 공판이 벌어집니다. 구마모토는 소요코를 빼앗겼다는 생각에 범행을 저질렀음을 털어놓습니다. 그리고 판결일에 그에게 징역 17년이 선고되죠. 그러자 구마모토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억울함을 토로합니다. 고헤이를 죽인 건 개인적인 원한이 아니라 소요코가 원해서였다는 거였죠. 남편과 이혼하고 자신과 다시 만나기 위해 벌인 일인데 어째서 자기만 처벌받는 건지 억울하다는 구마모토. 법정은 일순간 술렁이지만 이내 폐정이 선언되고 그는 끈에 묶인 채 법정에서 끌려나가게 되죠. 방청하던 기자 중 한 명이 소요코에게 구마모토의 이야기가 사실인지 묻습니다. 그녀는 나유타를 데리러 가야 한다는 이유로 거절했지만 끈질기게 기자가 들러붙습니다. 그런 기자에게 소요코는 당신들 멋대로 해석하지 마세요 라는 거친 어투로 쏘아붙이고 자리를 떠납니다. 사건이 이렇게 되자 아키미는 며느리를 의심하게 됩니다. 구마모토가 괜한 소리를 한 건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한 것이죠. 남편의 죽음 이후 이상하리만치 침착했던 그녀의 행동도 의심을 증폭시킵니다.
이후 그녀와 살던 집에서 이상한 일을 겪습니다. 손자 나유타가 별안간 계단에서 아키미를 힘껏 밀어 떨어뜨리는가 하면 아끼던 도자기가 박살난 채 발견되기도 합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2층 방에 올라갔던 아키미는 소요코의 일기장을 발견합니다. 그곳에는 시어머니인 자신이 했던 불만스러운 말들과 고헤이의 말들이 휘갈겨 쓴 문체로 적혀 있었죠. 아끼던 아들이자 남편인 고헤이의 죽음, 그리고 살인범인 구마모토가 남긴 수상한 이야기. 정말 이 사건에는 소요코가 개입되어 있는 걸까요? 그리고 나유타 역시 구마모토의 아들이었던 걸까요? 작품은 고헤이의 죽음으로 시작합니다. 도키야 기페이의 후계자이자 소요코의 남편, 그리고 사다히코와 아키미의 아들이었던 그의 죽음은 단순히 한 사람의 사망을 넘어 한 가정의 붕괴로 이어집니다. 그의 죽음은 집요한 감정을 사랑이라 착각하던 구마모토에 의해 일어납니다. 이미 수년 전 관계가 정리된 소요코에게서 여전히 호감을 느끼던 그는 소요코를 되찾기 위해 고헤이를 제거해야 된다 믿습니다. 그리고 법정에서 이 범죄가 소요코와 공모를 벌인 것처럼 암시하는 이야기를 남기게 되죠. 그러고 보니 소요코의 모든 행동이 의심스럽습니다. 남편의 죽음을 알고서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는 모습을 보였는데 지나치게 과장된 것 같고 눈물도 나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남편의 일주기가 되자마자 남편 짐을 정리하고 빠르게 보통의 삶으로 돌아가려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이는 선입견이 사건을 정확히 보는데 얼마나 큰 방해 요소가 되는지 보여줍니다. 지속적으로 그녀를 의심하게 된 아키미는 계속 그런 정보만 찾아 듣습니다. 색안경을 끼고 며느리를 바라보니 제대로 된 모습이 눈에 비칠 리 없었죠. 그 후 아키미 주변에서 꺼림칙한 일 몇 개가 생기자 그녀는 소요코가 고헤이를 죽이는데 어떤 식으로든 가담했으리라 확신합니다. 쉬쉬하긴 했으나 소요코는 고헤이한테 가정폭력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폭언은 물론이고 신체적 폭행도 당하는지 팔 곳곳에 멍자국이 늘 있었으니 말이죠. 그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고헤이를 죽이고 사랑했던 남자와 새 출발을 하려는 가련한 여주인공. 아키미의 머릿속은 이미 이런 시나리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소요코가 친절하게 대하면 그 저의를 숨기기 위함이라 생각하고 소요코가 퉁명스러워 보이면 역시 본색을 보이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두 사람의 간극이 좀처럼 좁혀지지 못하고 평행선을 긋게 된 데에는 선입견이 엄청난 역할을 했습니다. 사건이 더 불행해진 데에는 성숙하지 못했던 저널리즘의 개입과 인민재판에 가까운 피해자 다그치기가 있습니다. 아키미는 주변 사람들에게서 나유타가 고헤이와 닮지 않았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폭력적인 행동을 보이는 건 역시 자신이 생각하는 고헤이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어쩌면 욱하는 성격인 구마모토의 핏줄이 아닌가 의심하게 되죠. 이를 충동질하는 게 바로 잡지사 기자입니다. 결혼식 때 이미 아이가 있었다는 것, 결혼 후에도 구마모토를 칼같이 끊어내지 못했다는 것, 고헤이에게 가정폭력에 시달렸고 벗어나고 싶었다는 것 등을 아키미에게 얘기해 주는데 이는 모두 구마모토와 소요코를 연결시키고 있었죠. 특종을 쫓기 위한 기자의 직업정신을 나무랄 수만은 없습니다. 사회가 덮으려 하는 부당한 사건에 대해 취재하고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직업이자 그들의 사명인 이상 상대를 불편하게 만드는 인터뷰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다만 취재에는 적정한 선이 있어야 했습니다. 막연한 추측이나 제멋대로의 끼워 맞추기가 아닌, 범인을 상정해놓고 범행 동기를 조립하는 식의 추리가 아닌 확실한 증거가 기반이 된 이야기가 필요했던 거죠. 불행히도 이 사건을 맡은 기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황색 언론이라 불릴 만한 이들의 취재 방식은 피해를 입은 가족의 상처를 덧나게 합니다. 위로의 말로도 추스를 수 없는 감정의 상처를 더 벌리고 소금까지 뿌리던 게 이들의 태도였죠. 기자에게 이 사건은 한낱 가십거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구마모토가 살인범으로 징역을 살게 된 건 그들 입장에서는 밋밋한 마무리입니다. 이 사건 뒤에는 더 큰 음모가 고상한 척하는 며느리의 두 얼굴이 있었다와 같은 자극적인 헤드라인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지속적으로 의심의 불씨를 가족의 중심부로 옮겨옵니다. 모든 가족이 이 불씨에 의해 타진 않았지만 어머니였던 아키미 그리고 그녀의 언니였던 하루코는 이 불씨가 옮겨 붙습니다. 불을 끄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외부의 어떤 요소로 불이 더 이상 탈 수 없게 소화하는 방법, 혹은 완전히 다 타서 더는 태울 게 없어 자연 소화되는 방법. 불행히도 이 사건의 등장인물 중 몇몇은 후자의 불행한 최후와 유사했습니다. 사회파 미스터리 작가인 시즈쿠이 슈스케의 작품답게 이야기는 고헤이의 죽음 이후 시종일관 긴장감 넘치게 흘러갑니다. 소요코의 행동이 수상하다가도 납득이 되는 부분이 있고 고개가 끄덕여지다가도 한 번쯤 갸웃하게 만드는 언행이 등장하기 때문이죠. 고헤이를 죽인 범인 소요코의 의문스러운 행동에 대해 작품은 마지막이 되어서야 그 진상을 밝힙니다. 사실 밝힘의 과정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고헤이가 죽었다는 것, 그리고 아내 소요코가 시어머니와 큰 갈등을 빚었다는 것, 그것뿐이었죠. 잘 만든 미스터리 작품일수록 범인이 누군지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범인을 먼저 드러내고 서술하는 작품 중에도 뛰어난 작품이 있는가 하면 반전에 반전을 거듭해 범인은 알 수 없었지만 이야기 자체는 졸작인 경우도 많기 때문이죠.
더 중요한 건 어떻게 초반에 긴장감을 만들어 후반부까지 이끌어가는지, 진실이 드러날 때 얼마나 이야기가 개연성을 갖추고 있는지, 그리고 그 진실이 어떤 충격을 주는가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작품은 아주 탁월한 미스터리 소설이었습니다. 책의 극 초반부를 제외하고는 시종일관 팽팽한 텐션에서 스토리가 흘러가며 진상이 드러날 때의 개연성과 그 파장은 독자에게 충분히 와닿을 수 있기 때문이었죠. 아주 시원한 결론을 기다렸을 독자에겐 아쉬움이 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행동보다는 의도, 결과보다는 그 과정을 참을성 있게 그려낸 집착적인 서스펜스에는 사이다 같은 결말이 꼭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미완의 복수와 같았던 결말이 이 이야기를 빛내고 있었습니다. 선입견이 빚어낸 부정적인 환상에 휩싸여 진실을 바로 보지 못하던 시어머니 아키미와 침착한 표정 뒤에 서늘한 얼굴을 숨기고 있는 것 같던 며느리 소요코와의 갈등을 그린 이야기, 그리고 한 여자와 남편 고헤이를 두고 갈등을 빚다 스스로 인생을 그르친 구마모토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 악어의 눈물이었습니다.